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의 신비의 말씀을 전하는 영마루입니다. 오늘 깨달아야 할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말씀을 시작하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달란트 사건에 관하여 말씀을 깨달아 보겠습니다. 그럼 이십오 장 십사 절 본문 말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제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성경에는 달란트가 등장하고 데나리온이 등장하고 므나가 등장하는데 이 세 가지의 사건이 비슷한 사건으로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달란트나 데나리온이나 므나는 뭘 가리키느냐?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오늘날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진리의 말씀을 달란트와 데나리온과 므나로 우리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것입니다. 성경이 가리키는 금전적인 돈 사건은 거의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상징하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보면은 말씀을 가리켜 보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육 장에도 보면은 너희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보물이 뭐냐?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물이라고 하고 보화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오늘 달란트라는 이 사건은 정확하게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영적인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달란트라고 예수님이 비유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깨닫기 전에 반드시 이 원리를 믿고 이 방향으로 말씀을 풀어야 예수님이 말씀하신 달란트 비유가 예수님과 우리들과의 관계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비유적으로 하신 말씀 구절 속에 단어 하나하나를 영적으로 다 풀어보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하는데 여기에 어떤 사람이 누구냐? 부활하신 그리스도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상징적으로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여기에 어떤 사람이라고 명확하게 정체를 밝히지 않았다는 것은 예수님 자신의 사건이라 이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의 사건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 사람과 똑같은 분이라 이겁니다. 이러기 때문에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해 보면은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자, 그럼 보십시오. 여기에 어떤 사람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입니다. 무덤 속에서 성령 세례를 받고 신령한 영적인 몸으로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여기에 어떤 사람은 정확하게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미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제 예수님이 이 땅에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타국이 어디냐? 하늘나라입니다. 이 땅에서 하늘나라로 가시는 것도 타국이 되는 것이고 하늘나라에서 이 세상으로 오시는 것도 타국이 되는 것입니다. 타국에 갈제, 그러면 타국에 가신다는 것은 부활을 하셔가지고 감람산에서 승천하실 때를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 종들을 불러 하는데 여기에 그 종들이 누구냐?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군중들 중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종들이 누구냐? 오순절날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 세례를 받습니다. 이 사람들을, 그 종들을 불렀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이곳에서 오순절날 성령이 오실 때까지를 기다리라. 이것이 부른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분부를 하셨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에 그 종들을 불렀다는 것은 백이십 명의 성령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가리킨 것입니다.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자기 소유라는 것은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자기의 소유는 성령입니다. 예수님 마음속에 들어있는 성령님을 오순절날 이 땅에 오셔가지고 제자 백이십 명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마음속에 들어있는 성령을 너희 백이십 명에게도 내가 맡기겠다. 이걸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같다는 것은 이것이 비유이지 실제로 이렇게 보여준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이 사건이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소유는 예수님 마음속에 들어 계신 성령입니다. 이걸 백이십 명에게 일차적으로 오순절날 맡기신 것이고, 백이십 명을 통해 가지고 이 세상에 이방인과 유대인들 중에 성령으로 말씀 깨닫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자신의 소유를 오늘날 다 맡기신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십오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각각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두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자 보세요. 여기에 문맥적으로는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와 한 달란트를 이렇게 나눠주고 마치 주인이 타국으로 떠난 것처럼 기록되어 있는데, 이건 뭐냐? 오순절 성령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는 그림자입니다. 그림자와 실체 일어나는 사건과는 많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예수님이 여기에 우리들에게 남겨두신 이 말씀은 오순절 성령 사건이 정확합니다. 자, 보세요. 각각 그 재능대로 하는데, 그러면은 사람이 하나님이 똑같이 창조를 하셨는데 이 사람은 능력이 다르고 저 사람은 능력이 다르다, 이런 원리가 아닙니다.
각각 그 재능대로 하는 것은 재능의 능력이 결론이 뭐냐? 성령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이 장 삼 절에 보면은 성령이 이 땅에 임하셔가지고 각 사람에게 임하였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각 사람에게. 그럼 여기에 각각이라는 이 뜻이 뭐냐? 오순절 성령은 각각 개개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일대일로 그 마음속에 말씀으로 깨달아짐으로 들어오실 것이라. 이 원리입니다. 이걸 각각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재능대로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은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성령을 많이 주고 어떤 사람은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성령이 저 사람보다 적게 들어있다. 이런 원리가 결단코 아닙니다. 각각 그 재능대로 하는 것은 성령은 똑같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이 부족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이 풍족하고 이런 원리가 아닙니다. 각각 재능대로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이건 성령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심판날 우리 신앙인들을 믿음을 구별은 하시지만 차별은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성령은 각각 사람에게 똑같이 주십니다. 각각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여기에 우리가 달란트의 액수가 얼마가 되느냐? 한 달란트는 오늘날 돈으로 우리들 시대에 현실적으로 계산하면은 값어치가 얼마나 되느냐? 이런 것은 우리들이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이것이 달란트 이야기가 아니고 오순절 성령 이야기이기 때문에 결단코 우리들이 어떤 돈의 가치를 우리가 계산을 해가지고 이것을 깨달으려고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성령 이야기입니다. 그럼 보세요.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성경이 가리키는 금이 뭐냐? 부활하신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한 사람에게는 금을 다섯 달란트를 주었다는 것은 금을 다섯 덩어리를 주었다, 이런 원리가 아니고 성경이 가리키는 금도 오순절날 임하신 성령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화라고 하고 보물이라고 하기 때문에 금이 바로 성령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다섯 달란트라는 것은 다섯 숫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가리키는 다섯 숫자는 오순절날 이 땅에 오실, 오십 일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을 다섯 숫자라고 합니다. 그럼 보세요. 종들 백이십 명에게 오순절 성령을 다 주셨지 않습니까? 이걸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금 다섯 달란트는 오순절 성령을 가리킨 것입니다. 두 번째, 또 다른 하나에게는 금을 두 달란트를 줍니다. 자, 보세요. 두 달란트도 바로 오순절날 오실 성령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두 숫자의 상징이 뭐냐? 두 숫자는 한 번은 육신의 사람으로 마리아 몸속에서 태어나신 율법의 예수님을 가리키고, 한 번은 무덤 반석 속에서 하나님의 몸으로 거듭나신 그리스도를, 예수와 그리스도를 합한 것이 두 달란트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광야에서 한 아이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두 마리가 뭐냐? 마리아 몸속에서 한번 태어나시고 무덤 속에서 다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물고기 두 마리라고 표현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두 달란트가 뭐냐? 예수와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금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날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금으로 비유되어 있고 달란트로 비유되어 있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떠났다는 것은 감람산에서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가실 때에 내가 다시 몇 날이 못되어 너희들에게 와가지고 내 생명의 말씀 성령을 너희들에게 주겠다 약속하시고 떠나셨지 않습니까? 이것이 달란트를 세 분류에게 주고 떠난 겁니다. 오순절 성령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여기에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세 분류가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성령 사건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세 숫자는 오순절날 이 땅에 오실 무덤 속에서 부활하신 성령 그리스도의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삼 일을 가리킵니다. 그럼 보세요. 대략 제가 이십오 장 십오 절 말씀을 요약을 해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금 다섯 달란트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인 것이고, 두 달란트도 율법의 예수님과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가리킨 것이고, 한 달란트는 한 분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한 분 하나님 아닙니까? 자, 그럼 보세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세 분류를 합하면은 몇 달란트가 되느냐? 전부 다 여덟 달란트가 됩니다. 이건 뭐냐? 무덤 속에서 성령 세례를 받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 주일날, 주일은 팔 일이 돼야 돌아옵니다. 우리 예수님이 신구약 성경 전체 줄거리를 요약할 때는 팔 일날 부활하셨습니다. 주일이 팔 일날 돌아오기 때문에. 그럼 여기에 세 사람에게 달란트를 여덟 달란트를 주셨다는 것은 팔 일날 부활하실 그리스도 사건이 정확하단 말입니다. 그리고 보세요. 오순절날 자기 종들이라고 여기에 표현되어 있는 제자 백이십 명에게 성령이 오실 때에 며칠 날 오셨느냐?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팔 일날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날은 토요일, 안식일이고 팔 일날은 주일날입니다. 오순절 성령도 팔 일날 제자 백이십 명에게 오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성령 세례를 받고 부활하신 날도 팔 일날입니다. 그럼 여기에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합하면은 전체가 여덟 달란트가 된다는 것은 오순절날 오실 성령 사건을 미리 우리에게 비밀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오순절 성령을 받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 이 말씀을 적용을 시키면은 성령으로 말씀 깨달은 사람들이 다섯 달란트를 받은 자입니다. 결론적으로 오순절 성령을 받은 자를 다섯 달란트 받은 자라고 합니다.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제자들이 오순절날 성령 세례를 받고 말씀이 깨달아질 때에 집안에서 그 기쁨을 주체를 하지 못해가지고 집 바깥으로 다 뛰쳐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복음 전하는 것을 그것으로 장사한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들이 여기에 어떤 금달란트를 다섯 개 받아가지고 그것으로 장사했다, 이렇게 깨달으면 곤란합니다. 그것이 뭐냐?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을 금달란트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자 보세요. 우리들이 잘 생각해야 될 것이, 장사를 했으면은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 전했으면은 다섯 달란트가 자기에게 남으면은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면은 또 남고 또 남고 계속 다섯 달란트씩 쌓여져야 됩니다. 근데 보세요. 여기에 다섯 달란트를 장사를 해가지고 남겼다는 것은 오순절 성령을 통해 가지고 말씀이 깨달아지는 사람이 자기 마음속에서 남겨져 있는 깨달아진 말씀을 복음으로 전해가지고 상대의 마음속에다가 남기는 것을 다섯 달란트를 남겨준 것이라고 합니다. 내 마음속에 남겨져 있는 다섯 달란트가 되는 성령의 말씀을, 내가 깨달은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복음으로 전했을 때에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속에서 깨달아질 때에 그 사람 마음속에도 내 마음속에 들어있는 상대에게 다섯 달란트를 남겨준 겁니다. 이걸 가리킨 것입니다. 자 보세요. 내가 아무리 오순절날 성령을 받아도 내 마음속에는 예수님께서 오순절날 주신 그 성령 다섯 달란트만 있는 것이지 결단코 내 마음속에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길 수 없습니다. 왜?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많은 사람에게 성령의 말씀의 복음을 전해도 내 마음속에는 다섯 달란트만 남겨져 있습니다. 원래 오순절날 주신 그 성령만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아무리 다른 사람에게 내 마음속에 깨달아진 말씀을 전하고 전해도 저 사람에게도 다섯 달란트만 남게 되고 내 마음속에도 원래 주신 다섯 달란트만 남겨져 있는 겁니다. 결단코 열 달란트가 되고 열다섯 달란트가 되고 쌓여지는 것 아닙니다. 왜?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성령은 하나님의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데나리온 사건 비유 속에 보면은 내 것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한다고 했습니다. 내 뜻대로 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보세요. 다섯 달란트의 근본적인 성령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복음의 말씀으로 장사를 해도 우리 마음속에는 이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게도 다섯 달란트만 남겨져 있고 나의 말을 들은 사람도 그 사람 마음속에 다섯 달란트만 남게 되는 겁니다. 결단코 쌓여지는 것 아닙니다. 이 원리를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은 달란트 비유의 사건 첫 시간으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장 십육 절 말씀까지를 깨달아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